봉도환 회장님께는 감사패를 드립니다. 감사패 봉도환 다윗. 귀하는 한결같은 사랑의 마음과 나눔의 실천으로 50년 동안 성라자로 마을의 한센인 가족들을 도와주심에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리며 제50회 라자로의 날을 맞이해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0년 10월 17일 이하 내용 같습니다.
라자로 마을은 우리 수원교구의 자랑스러운 그런 기관이자 시설입니다. 성경에서도 핍박받았던 한센인들이 예수님의 위로와 축복을 가득히 받았듯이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시련과 궁핍 속에서 비참한 삶을 살던 한센인들을 위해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본받아 그 복음 정신에 따라 이곳 오전동에 라자로 마을을 설립한 것입니다. 나라 전체가 당시 전쟁의 상처와 가난으로 신음하던 시기였음에도 교회는 이런 버림받은 형제자매들을 돌보는 자선사업에 혼신의 힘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우리 성 라자로 마을이 올해 감격적인 설립 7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6.25 그 동란, 6.25 사변과 한 동갑인 셈입니다. 이런 뜻깊은 감사의 시간을 보내며 우리 라자로 마을 가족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친애하는 한영기 바오로 원장 신부님과 여러 체림 수녀님들, 직원들, 장기 근속 후원 회원님들과 함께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되어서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우리는 라자로 마을 설립 70주년을 맞이해서 사실 작년부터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선음악회 개최라든가 해외 한센인 마을을 방문해서 수익금을 전달하는 것, 하와이 몰로카이 성 다미안 기념성당 방문과 기념관 건립 성금 전달, 70주년 기념 사진 전시 등을 개최할 예정이었습니다. 또한 오늘 마을 설립 70주년 기념 성체 대회와 기념미사 봉헌을 통해 앞으로의 100년을 향한 여정에 주님 축복을 청하는 시간과 후원자들을 위한 피정을 마련하는 계획을 꼼꼼히 세웠지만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부분의 일정이 취소되는 그런 안타까움 속에 있습니다.
인터넷 사진 전시회와 70주년 기념 목마르다 성상 봉헌식과 봉헌식이 이제 있을 예정이고요. 보시는 대로 이렇게 축소된 이런 작은 행사를 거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쉽지만 주님의 뜻을 우리가 묻고 또 물으며 세계적 위기와 혼돈 속에서도 성 라자로 마을을 아낌없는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는 수많은 마을의 은인들과 후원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라자로 마을을 돕기 위한 본격적인 후원자 모집을 시작한 지 올해 50주년이 되는데 오늘 10년 근속 후원자 대표를 비롯해서 15년, 20년, 25년, 30년, 35년, 40년, 50년 근속 후원자 대표님들을 모시고 또한 사제마을을 위해 25년간 25년을 기념해서 근속 후원자 대표님들을 모시고 조금 전에 보신 대로 감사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네, 50년 근속을 하신 존경하는 봉두한 다윗 회장님을 비롯해서 박청수, 존경하는 박청수 교무님, 지역과 연령의 제한 없이 성 라자로 마을을 오랫동안 끊임없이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한없는 감사와 존경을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실현하신 이경재 신부님과 그 후임자 신부님들, 그리고 70주년을 준비하는 한영기 신부님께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그리고 늘 성 라자로 마을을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천주교 수원교구 교구장이신 이용훈 마티아 주님에게 깊은 존경을 드립니다. 성 라자로 마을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주님의 은혜로운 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이들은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라는 이 지상 사명, 미션을 실현하는 공동체가 바로 성 라자로 마을입니다.
특별히 6,047분이나 된 후원 회원은 단순히 돈으로 후원하시는 게 아니라 복음 정신을 삶 안에서 실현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래네 하느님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데 그 예수님의 그 어마어마한 선포에 함께 하신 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성 라자로마을 설립 70주년을 축하드리며 이 땅에서 나왕과 한 명까지라도 남아있으면 돌보는 아름다운 하느님의 영과 공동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성경의 역사를 체험하고 황창연 신부님이 말씀하신 그 복음의 구절들이 이곳에서 생생하게 계속 재현되고 발생하는 것을 몸소 체험하면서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세상의 시각으로는 아주 축소되고 초라한 그러한 시간이지만 제 자신에게는 어느 해 그 라자로의 날 행사보다 훨씬 값지고 은혜로운 그러한 시간들임을 우리 고마우신 은인분들 앞에서 감히 고백합니다. 그동안 10년부터 50년까지 그리고 사제마을 25년까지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코로나19 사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마을이 사실 아름답긴 하지만 이것을 유지, 경영하는 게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먼저 솔선수범하셔서 앞으로 60년, 70년 계속 도움을 주시고 사랑의 온정의 손길을 계속 뻗쳐주시면 저희 수녀님들과 직원들과 마을 가족들 더 크나큰 하느님 사랑 체험하며 이곳을 주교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수원교구의 가장 아름다운 시설, 더 나아가서 하느님 천국으로 그렇게 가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위해 우리 가족들 손은 뭉그러졌지만 그 손으로 매일같이 열심히 묵주기도 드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희생기도 드리니 여러분들도 저희 위해 많은 기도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축하의 박수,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